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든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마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하나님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아멘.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처럼 부활하심을 우리가 찬양하기 위해서 예배에 함께 모였습니다. 이 죄와 사망의 사슬을 끊고 생명의 부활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오심을 우리 마땅히 구원의 감격을 갖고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으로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부활은 죽음을 극복한 것이고 바로 생명의 승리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 부활의 기쁨과 승리를 넉넉하게 이기며 사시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인류 역사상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처음 만난 한 인물을 지금 이 아침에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이 사람은 자매입니다. 막달라 마리아. 어떻게 보면 모래와 같은 물을 주어도 생명을 머금지 못하는 황량한 사막과 같은 그런 심령을 지닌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라는 이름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막달라라는 동네에서 사는, 여러분 사는 지역에 대해 성수동, 자양동, 자양동 서는 사는 아무개, 이런 식으로 마리아는 막달라 지방의 여인입니다. 근데 누가복음 8장 2절에 보면 이렇게 소개합니다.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마리아라 하는 이. 근데 이 여인은 참 불행합니다. 일곱 귀신은 완전수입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고 이런 더러운 귀신에 이끌려 사는 인생이 만신창이가 된 그런 아픔을 가진 그런 상처 많은 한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귀신 들려 고통당하던 이 자매는 사람들에게 외면당하고 또 소외당합니다. 아무도 가까이 하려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살려고 하니까 자기 몸을 파는 라이트푸드 목사님은 창녀라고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남장내에게 몸을 던지고 그렇게 소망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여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일곱 귀신 완전히 사로잡혔죠. 이런 사람들은 사회가 격리를 시켰어요. 그리고 종교적으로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요즘 그런 얘기하죠. 예? 나는 살아도 산 것이 아니다. 네, 그 얘기를 여러 번 들었습니다. 나는 목사님, 나는 살아도 산 몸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떨 때 그런 용어가 쓰여지나요? 그런데 오늘 바로 이 여인은 주님이 다가가셔서 천하다고 여기는 그 자매를 멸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지배하던 귀신을 쫓아내시고 이 자매를 회복을 시켜 주시었습니다. 창녀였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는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니에요. 성경에 보면 그 은혜를 받은 이후에 평생 예수님의 곁을 떠나지 않고 주의 은혜 앞에 살았던 여인임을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한 이 본문은 부활 사건이 일어난 정황을 정말 우리에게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장사되고 난 후에 무덤에서 사흘 동안 계시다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에 보면 여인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이 여인들이 무덤을 향해 향유를 가지고 향품으로 예수님의 시체를 발라드리려고 하는 이런 모습으로 찾아왔습니다. 평소에 예수님 주변에 있던 죽으면 죽겠다고 호언장담하던 주님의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이 여인들이 찾아왔는데 다른 복음서에 보면 여인들의 이름이 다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함께 대한 이 요한복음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의 이름만 언급이 됩니다. 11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나타납니다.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었다 그랬어요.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봤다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리아는 왜 울었을까요? 이 무덤에 있어야 될 예수님의 시신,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마리아가 할 수 있었던 것은 그저 우는 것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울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크라이오라는 말입니다. 이 크라이오는 문법대로 보면 단순히 흐느껴 운다, 훌쩍훌쩍 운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땅을 치며 소리내어 통곡하는 것, 간장이 끊어지듯 애곡하는 그런 뜻으로 사용할 때 이 크라이오 동사가 쓰여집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지금 땅을 치고 통곡하고 애곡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사랑했던, 나를 끝까지 믿어줬던 그 예수 죽었지만 그 마지막 그 시신에 향품이라도 발라드리려고 찾아왔지만 그 무덤이 비어 있었어요. 이 시기가 이른 새벽이었어요. 아직까지 거의 모든 예루살렘 사람들이 잠들어 있는 시각에 저 골고다 언덕으로부터 새벽에 정적을 찢으면서 울려 퍼지는 막달라 마리아의 울음소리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가장 천하다는 창녀였기 때문에 남편도 자식도 번듯한 친구 한 사람 없을 가리는 여인, 그 여인이 우는 그 울음은 여러분 그냥 울음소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애곡소리가 얼마나 애절합니까? 마리아는 그렇게 사랑하던 예수님이 죽은 사실에 절망하고 있는 데다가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보고 망연자실한 것입니다. 정신을 잃을 정도로 너무나 절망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졌던 희망, 기대 모든 것 다 상실한 것, 이것이 한꺼번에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당시에 많은 제자들 예수님의 죽음으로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졌어요. 절망에 빠졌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죽음이라는 것은 어떤 희망도 다 빼앗아갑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 그런 기대가 무너질 때 사람들은 전부 절망을 합니다. 특히 죽음은 우리를 여러분 절망하게 만들더라고요. 사랑하는 가족이 병에 걸렸거나 죽음을 경험하게 될 때 사람들은 절망을 합니다. 여러분, 죽음은 참 무자비합니다. 우리가 일부러가 아니라 모든 것 삶을 송두리째 빼앗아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죽음은 인류에게 가장 무섭고 잔인하고 강력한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보다 더 절망적인 것이 없어요. 11절의 마리아 모습, 오늘날 어떻게 보면 죽음 앞에선 나의 모습은 아닙니까?
오늘 여러분의 모습은 아닌가요? 죽음 앞에서 항거할 수 없는 그냥 현실이니까요. 사실이니까요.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절망하며 여러분 울 수밖에 없는 모습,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현실입니다. 죽음 앞에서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절망하고 탄식하고 그냥 마음의 오열이 끌어가지고 그냥 터트려지는 그런 좌절하는 울음. 그렇게 울고 또 울고 또 울어도 절망합니다. 근데 오늘 13절을 읽다 보면 울고 있는 이 마리아에게 천사들이 말을 겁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여자여 어떻게 우느냐? 그럴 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주님을 누가 어디로 옮겨갔는지 알지를 못한다 그랬어요. 근데 이 말을 하고 뒤를 돌아보는데 본문에 누가 계셨어요? 예수가 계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불행스럽게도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죠. 부활의 아침에 우리 주님께서 무덤의 문을 열고 나오셨지만 마리아의 눈은 아직도 닫혀 있었습니다. 여러분, 눈이 열리지 아니하면 그냥 무덤만 바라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부활 예수를 인식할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후에 급반전이 일어납니다. 마리아가 뒤를 돌아봤지만 처음에는 예수가 누군지 동산지기 정도로만 알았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말을 건네십니다. 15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여자여 어찌하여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마리아야, 내가 여기 있는데 누구를 찾느냐? 이제 좀 울지 말고 나를 보아라. 내가 여기에 있다. 예수님은 따뜻하게 마리아를 부르십니다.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는 어떻게 보면 절망의 골짜기에서 정감 어린 아름다운 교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기 앞에 서신 모습 보고 어느 누가 여러분 이성적인 상황으로 이것을 판단할 수 있었겠습니까? 충격 그 자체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십자가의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이 망가지고 찢겨졌던 예수님, 그분이 이 시간에 자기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부활체로. 그리고 그 부활의 주님을 마리아가 보는 순간에 마리아는 눈물이 멈추게 됩니다. 마리아여, 왜 우느냐? 이제 울지 마. 이제 울지 않아도 돼. 오늘 이 아침 마리아에게 말씀하신 주의 음성은 오늘 죽음의 권세 앞에 눌려있는 우리를 향한 주의 음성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오늘 고난주간 한 주간을 보내고 오늘 부활의 아침을 만날 때 아주 이른 아침에 왔습니다. 여기 이 빈 공간에 안수기도를 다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부활의 역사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축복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교인이라고 다 교인이 아니다. 부활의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부활의 기쁨이 우리 안에 뜨겁게 일어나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위 거듭났다면, 구원받았다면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 양은, 따라합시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리라. 믿으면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우리를 아세요. 우리 이름을 아세요. 오늘 수많은 사람 가운데 나를 아세요. 나를 사랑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 심방을 갔다가 하교길인데 웬 차들이 그렇게 학교 주변에 많이 서 있는지. 근데 부모들이, 특히 어머니들이 밖에 나와가지고 총총걸음으로 저 교문 안을 바라봅니다. 애들이 나오는데 거기는 잘생긴 놈, 예쁜 아이, 멋있는 키가 큰, 뭐 봐도 참 멋진 애들이 나오는데 이 어머니들의 시선은 걔네들을 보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녀를 봐요. 신발주머니를 휙 돌리면서 나오는데 다른 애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저놈이 내 자식이면 야, 여기 있다. 그게 부모입니다. 그 많은 하굣길에 내 아이를 봅니다. 아이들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물구름이 지나가다가 잠깐이었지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오늘 주께서는 그 많은 사람 가운데 택한 나 하나를 주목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끌어안으시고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에게 가장 아름다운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어려운 이 땅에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역사하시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이라는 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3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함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전에 이화여대 총장인 김활란 박사, 저희 집에도 어릴 때 우리 집에 한번 찾아오셨어요. 김활란 박사, 우리 할아버지가 유명한 분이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돌아가실 때 장송곡 대신에 헨델의 메시아를 부르고 검은색 옷 대신에 파티복을 입고 와서 천국으로 보내는 환송식을 해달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죽음의 자리에서 헨델의 메시아를 불러달라. 우리 현우 집사님 대단하죠? 헨델의 메시아. 그리고 검은 옷 대신에 파티 옷을 입고 천국으로 보내는 환송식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신 그 부활의 주님이 오늘 이 아침 우리로 하여금 기뻐하게 하고 찬양하게 하고 감사하게 하는 오늘 그 주님이 마리아에게, 슬픔에 찌들어 있는 이 여인에게 왜 우냐? 너 이제 그만 울어도 돼. 내가 다시 살아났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영광을 부활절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이 죽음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시는, 내 인생을 새롭게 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부활의 그 기쁨을 함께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신약교회 예배를 한번 찾아봤어요. 초대교회와 이 1세기, 2세기에 일어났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배. 한마디로 신약시대 때 예배는 부활의 기쁨이었어요. 이 기쁨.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금식하신 분 계시죠? 조용히 보내다가 부활절만 되면 반짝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할렐루야, 영원히 부활의 주와 함께 기뻐하면서 사는 것이 부활 신앙을 가진, 오늘 예배는 기쁨의 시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날은 정말 기뻐하고 기뻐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무슨 일이 있어서 너희들 그렇게 기뻐하냐, 그렇게 물어보는 그런 일이 충만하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일마다 우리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을 표현하고 감격에 빠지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의 페스티벌이, 축제입니다. 예배는. 부활은 모든 부정을 긍정으로 바꿉니다. 절대 절망을 절대 희망으로 바꿔줍니다. 부활의 사건 앞에 우리는 더 이상 우울하고 침통할 수가 없습니다. 부활이 삶의 중심에 놓인 사람은 어떤 상황 앞에서도 기뻐하고 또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것을 그 삶의 아름다움으로 잘 녹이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신나야 하는 날이 오늘 부활절입니다. 아멘 합시다. 오늘 이 부활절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주와 함께 기뻐하고 회복되는 역사가 여러분 매 주마다 뜨겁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마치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육지처럼 건넌 사건, 이걸 신약에 보니까 죽음을 통과한 부활과 상징하는 것으로 비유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막혀 있어요. 아, 질식할 것만 같아. 해답이 전혀 없는 것 같아. 답답한 상황이야. 그런데 홍해를 갈라지는 역사를 일으킨 주님이 함께 부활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열어놓으시고 해결하시고 이렇게 무덤을 갈라내시는 이런 복을 우리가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 디베랴 호숫가, 거기서 실망했던 제자들, 부활하신 주님이 숯불로 고기를 굽잖아요. 그리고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저 다메섹에서 자기 의가 충만한 사람, 자기만이 세상을 다 살고 있는 것처럼 교만에 젖은 바울을 만납니다. 부활하신 주님 앞에 그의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정말 부활신앙을 가졌다면 우리는 조화가 일어나야 되고 화합이 일어나야 되고 서로 섬기는 모습이 예수님처럼 우리 삶에도 인격적으로 와닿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주장이 관철 안 되면 불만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그 사랑 앞에 겸손하게 엎드릴 줄 아는 이런 지혜가 우리 안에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기 본문에 보시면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은 내려가 22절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시고, 따라합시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되 성령 받으라. 우리 주께서 부활하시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성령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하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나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무릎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너희가 이것을 믿느냐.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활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으면 죽어도 살겠다고 말씀합니다. 부활신앙을 가지면 비굴한 삶을 살지 않습니다. 어떤 일에도 두렵지 않습니다. 죽음을 이긴 사람이 사람 감당할 자가 없잖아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이 무엇이 두려울 것이 있겠습니까? 우리 안에 부활의 능력이 우리 안에 역사하면 벌벌 살아나는 힘이 생기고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1세기 때 요세푸스의 문헌을 읽어보면 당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억수로 고생을 많이 했어요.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예수 믿고 핍박받나요? 너무 자유롭죠. 1세기의 성도들은 예수 때문에 가정 망가졌죠. 집 뺏겼죠. 미래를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더 고통스러운 것은 로마 당국이 예수쟁이들을 전부 붙잡아서 박해를 했어요. 그들을 끌어다가 저 콜로세움 같은 원형 경기장 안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몰아넣고 굶주린 사자에게 양가죽을 뒤집어 쓰기 위해서 그들이 사자들이 뛰쳐나와서 가리가리 믿는 사람을 전부 찢이고 죽이고 하는 그런 장면 앞에 콜로세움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쾌락을 즐기고 팔이 떨어져 나가고 얼굴이 찢기고 거기는 자식과 함께 온 부모도 있습니다. 애들이 엄마 아빠를 찾으려고 할 때 그걸 가리가리 찍는 사자밥 앞에 사람들은 정신을 잃을 정도로 이성을 잃어서 환희와 쾌락을 기뻐했습니다. 근데 놀랍죠. 오늘 그 환경 가운데도 그들은 결코 세상에 굴복당하지 않았습니다. 쿼바디스 보셨나요? 마지막 장면에 네로가 그 시체들을 봅니다. 횃불을 들고 보니까 죽은 사람의 모습은 처참한데 얼굴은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전부 웃는 얼굴이었습니다. 기뻐하는 얼굴이었습니다. 평안의 얼굴이었습니다.
나는 우리 동성교회가 56년 하나님의 희생으로 여기서 수고하고 눈물로 헌신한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유산을 물려받았어요. 유산을 잘 지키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유산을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이런 지혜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다음 세대에, 오늘 마리아에게 나는 아직 하늘에 올라가지 않았다. 내가 너에게 부탁한다. 명령합니다. 가라는 겁니다. 가서 너가 본 예수를 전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하십니까? 가야 됩니다. 여러분, 회개해야 됩니다. 평생 전도 한 사람 안 했다면 정말 가슴을, 아직도 가족에 예수 안 믿는 일이 있다면 가슴을 찢어야 됩니다. 나는 우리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아름다운 전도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랜 세월 신앙생활하면서도 변화가 없다면 그건 부활신앙이 아니에요. 주님은 지금 가라고 그래요. 너 가서 이 사실을 본 것을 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 울지 마. 너에게 맡긴 사명을 감당해라. 오늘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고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이 부활의 기쁨을 나누라는 겁니다. 오늘 대한민국 매우 어렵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세우는 대통령 마음에 안 들면 전부 탄핵을 시키고 내려앉혀놨어요. 신에 보면 또 마음에 안 들 겁니다. 앞으로 세워질 대통령도 마음에 안 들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어요, 지금까지. 그게 정의라고. 오늘 대한민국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것은 장로님 기도하셨죠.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그러나 정신 차리십시오. 정신 똑바로 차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이 땅에 아직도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는 이 염려와 두려움으로 이것이 우리 삶에 지배당하는 조국 대한민국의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기쁨을 주고 소망을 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을 기쁜 소식을 온 땅에 펼쳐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막달라 마리아 울었어요. 제가 현장을 가봤어요. 보고 싶었어요. 저 골고다 쪽에 게헨나라고 하는 지옥의 골짜기였습니다. 통곡을 해요. 그 무덤이 있어요. 거기에 창녀라고 물을 줘도 모래는 머금지 못하는 것처럼 황폐한 여인이 자기를 사랑한 예수 그리스도인데 없어졌으니까 얼마나 울었겠어요. 그러나 울음이 예수로 인해서 기쁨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어떤 문제를 안고 살아갑니까? 여러분 한번 자기를 돌아보십시오. 어떤 문제 때문에 이렇게 마음에 흡족함이 없나요? 왜 기쁨이 말랐나요? 왜 사랑이 조금 사그러지나요? 나는 이 부활절날 여러분 찬양대 부탁합니다. 부활의 기쁨이 여러분을 통해서 아름답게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교우들이 이 은혜 앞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막달라 마리아, 이 땅에 장군, 황제, 세상 권력자가 부활하신 예수를 첫 번째 만난 게 아니라 세상에 눈길 한번 주지 않는 이 아픔의 절망의 고통의 여인에게 다가오셔서 그를 세워놓으시고 다음 세대에 희망을 주는 전도하는 인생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 우리 안에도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입이 다 말랐는데 사랑하는 여러분들, 부활을 찬양합시다. 부활을 축하합시다. 감사합니다, 주님. 이 아침에 부활의 소망을 끌어안고 주 앞에 왔습니다. 하나님, 부활의 첫 증인은 세상에 명망이 있고 세상의 권력을 휘두르고 세상에 성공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부활의 첫 증인은 남들에게 눈길 한번, 이목 한번 받지 않는 일곱 귀신이 쩔은 한 여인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을 바꿔놨습니다. 내가 그런 사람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은혜 앞에 서서 주의 기쁨을 갖고 남은 여생 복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부활절 헌금을 드릴 때에 하나님 억지로 인색함으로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보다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정성을 다해 주님 앞에 최상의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드리는 향기가 우리 안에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